상영 화이팅!
상영 화이팅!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머리 박아.
그렇지.
다시, 다시, 다시. 좋다. 잘하고 있어.
좋았어.
상영 잘한다.
쌍용이 네가 굳이 안 들어가도 돼.
상영 무리해서 들어가지 마.
계속 앉아있으면 지도 먹는다. 몇 번.
형님 시간 형님 시간 얘기해 주시지.
상영 2분 지났다. 2분 지났어.
4분 남았다. 4분.
땡겨.
그렇지, 나이스. 무리해서 들어가지는 마.
심판위원장님 D매트로 가주십시오.
다리 주면 안 돼.
심판위원장님
다리 주면 안 돼. 와이씨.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일어나, 상영아.
일어나, 네가 일어나면 돼. 상영, 네가 일어나.
상영아.
뒤 보고 일어나야 돼. 뒤 보고.
등 대고 일어나, 등 대고. 등을 주면서 일어나, 등을 주면서.
야, 3분 남았어.
상용아, 상대편한테 등 보이면서 일어나.
2분 20초. 상용아.
상대편한테 등을 보여주면서 일어나. 등 보여주면서 일어나. 일어나, 상용아. 그렇지, 일어나. 등. 일어나. 일어나.
할 수 있다.
일어나. 상용아, 일어나. 일어나.
국민 2분 딱 2분 남았다.
등으로 대고 일어나, 상용아. 반대로.
저쪽 보고.
오른쪽 보고 일어나. 오른쪽 보고, 오른쪽 보고. 그렇지, 오른쪽 보고 일어나.
당겨서.
요쪽으로 보고 일어나. 요쪽으로 등을.
가자. 방금 1분 30초. 한번 일어나야 돼. 네가 일어나면 수입하면 네가 이길 수 있어. 방금 수입하면 네가 이긴다. 어드.
1분 남았다, 상용아.
상현 1분 10초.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등 대고. 그렇지, 자꾸 일어나.
오른쪽, 오른쪽.
일어나. 등을 대이고, 등을 대이고, 상용아. 등 대이고.
오른쪽 보고.
상용아, 오른쪽 보고 일어나. 오른쪽 보고, 이쪽. 그렇지.
오른 무릎 세우고.
빵.
힘내고. 그렇지.
그렇지.
계속, 계속, 계속.
일어나, 상용아.
저 오른 무릎 세워야 돼.
반동 쳐, 반동, 반동.
다리 더, 다리 더.
계속, 계속. 니바 가자, 니바. 그렇지. 자꾸. 40초. 상용아. 상용 점수 한 번, 수입 한 번만 하면 돼. 그렇지.
니바 조심해, 니바.
30초.
거기 잡아, 거기 잡고.
상용 30초.
저쪽 등으로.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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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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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됐어, 됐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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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됐어, 오케이, 됐어.
됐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엉덩이 들어, 엉덩이 들어, 엉덩이 들어. 엉덩이 들어. 엉덩이 들어. 됐어, 됐어. 일어나, 됐어.
일어나라, 상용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됐어, 됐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눌러. 오.
아.